참아라. 비웃어. 비웃어. 비과.
비웃어. 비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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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과. 비과. 놀라.
놀라.
너 놀라.
놀라.
너 놀라.
놀라.
그래, 너 놀라.
놀라.
뭐 싸울 기세야.
싸우고 싶어.
싸워.
싸워!
화내.
화내!
부들부들해.
부들부들해.
너 부들부들해.
너 아무것도 안 느껴. 그냥 봐.
안 느껴져.
씨발, 안 느껴져?
안 느껴져. 네가 화난 거밖에 안 느껴져.
안 느껴져? 나 화났어.
그래, 너 화났어.
내버려둬.
그럼 내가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?
하지마, 그럼.
안 해.
하지마.
안 해.
하지마.
낙담해.
낙담해.
그래, 너 낙담해.
응, 낙담해. 우석이 친구세요? 마음에 남아있거든요. 저한테 힘들다고 했는데. 군대 다 가는 거 뭐 힘드냐고 제가 그랬어요. 우리 우석이 부대에서 어땠어요? 근데 왜 그랬어요? 그렇게 착하고 성실한데 왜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? 앞으로 그런 일 없었으면 좋겠어요.
더 명확하게 마지막 대사.
앞으로 그런 일 없었으면 좋겠어요.
보고.
앞으로 그런 일 없었으면 좋겠어요!
혼자 화내지 말고 상대 보고 명확하게 차분하게 차분하게 컨트롤해.
천천히 말해. 보고. 그렇지. 얘기해. 괜찮아.
앞으로는
보고.
없었으면 좋겠습니다.